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그거를 제거하고 이렇게 세웠죠, 다리를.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 얘를 이렇게 돌려줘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어? 이렇게 직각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게끔. 예. 그 다음에 얘를 그러면 들면은 안 되네. 얘를 이렇게 하고서 드세요. 힘, 이게 좀 뻑뻑한데 참고로 옆에 거, 네, 이거를 이렇게 들면 되는데 옆에 거는 그냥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빼면 되거든요. 이렇게 나사로. 예, 이거는 이제 안전을 위해서 얘가 빠질 경우를 대비해서, 얘가 빠질 경우에는 이제 얘로 이제 <clears throat> 도망가지 않게끔 묶어주는 건데, 얘는.